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뜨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재료 없이도 짭조름하고 찐득한 맛을 내는 만두짜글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밥 한 그릇은 순삭이니 넉넉하게 준비하이소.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냉동만두를 먹을 만큼 넉넉하게 준비해줍니다. 여기서 두세 개는 육수용으로 사용할 거라 먹을 개수는 감안하여 준비하시면 됩니다. 휙! 인자 팬에 식용유를 살짝만 둘러주고 준비한 냉동만두를 다 올려준 뒤에 대충 노릿노릿해지도록 구워주시면 됩니다.
찌글찌글.
어느 정도 노릿하게 구워졌을 때쯤에 만두 두세 개는 잘라준 뒤 속을 다 분리시켜줍니다. 마 대기업 속박사님들이 밤낮 고심해서 만든 이 만두 속재료가 삼삼한 육수로 만들어줄 겁니다. 인자 물을 종이컵 두 컵 부어주고 양파 반 개를 대충 썰어서 올려줍니다.
콸콸콸.
그러고 고추장 한 스푼과 짭짤하게 진간장 한 스푼, 설탕은 반 스푼만 넣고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 오늘도 지고 온 다진 마늘 한 스푼까지 넣어준 뒤에 골고루 잘 섞어주면 양념장 끝입니다.
섞어 섞어.
인자 만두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1, 2분만 더 끓여주다가 이런 팽이치기 버섯을 밑동을 제거해준 뒤에 가닥가닥 잘 펼쳐주고 올려줍니다.
보글보글.
그러고 청양고추도 하나 썰어가 올려준 뒤에 자박한 양념을 머금을 수 있도록 잡아 넣어주면서 버섯도 익혀주시면 됩니다. 막 버섯이 쫄깃한 게 맛있는 식감까지 더해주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통깨까지 한번 더 뿌려주면 따로 육수를 우려내거나 특별한 재료 없이도 한 그릇 깔끔하게 때릴 수 있는 만두짜글이가 완성됩니다. 이제 한 숟갈 떠가 한 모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막 흰밥에 올려가 쓱쓱 비비가 묶으면 이만한 밥도둑도 없을 겁니다. 도둑 잡아라 도둑. 간단하게 만두짜글이 한번 만들어 보이소.